쉬운 일이 아니잖아요. 옛날에는 손금이 없어져 있나 하는데 손금이 있습니까? 멀쩡한 사람이 선생 하나 소리까지도 있었습니다. 옛날 얘기입니다. 그래서 참 세월이 참 이렇게 바뀌어. 그게 이제 꿈 넘어 꿈이라는 표현을 씁니다. 그 표현을 쓴 사람이 고도원이라는 사람입니다. 교장 선생님 때는, 원장 선생님 때는 그게 꿈일 수는 없고 제대로 참 존경받고 제일 어디 있어요? 영주에 있습니다. 거기에 또 원장 오셔가지고 우리하고 또 연을, 즉 교육감이 되면 참 좋겠다. 저도 교육감 하면서도 내가 만난 교육감 중에는 뭐 제일 별로 없네요. 예, 그냥 딱 눈 뜨면 몇 시 됩니까? 그럴 때도 들어 많죠, 그죠? 이 적성이 그 많지도 않더라고요. 그런 차에 마침 운 좋게 대학이 또 되다 보니까 그 학교에서 한번 적용을 해야 되겠다. 교장이 되면 그런 것들을 좀 열심히 해야 됩니다. 한 강의에 하나만 실천할 걸 느낀다 하면 선생님 왜 잘해준다 해도 교장 선생님 출장 갔다 하면 기분 좋아요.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. 그죠? 아무리 잘해줘도 그렇습니다. 그래서 무겁기 때문에 중요한 게 많겠죠. 그죠? 많은데 마지막에 그 가장 중요한 한 트럭을 먹어야 돼요. 그냥 몸에 좋은 음식을 막 그것도 찾아 먹습니다. 아까 되는데 담배를 많이 피웠습니다. 피웠는데 담배 피운 사람도 담배 피우면 컨디션을 알아요.